3인 큐 게임 터졌다. 아, 근데 이거 되게 좋다니까 지금 Rell 개사기야. 잠깐만, 니코랑 루시안이야? 아, Rell 할게요. 저게 니코 서폿일 수도 있고 루밀리오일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라칸이 하기에는 너무 힘들 것 같고 Rell이 좀 더 둔탁하게 이니시각 봐주기가 좋아서 Rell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상대는 루밀리오 나왔네요. 루밀리오면은 뭐 오히려 좋아. 이제 Rell이 돈템 패치가 좀 돼가지고 이거 안됩니다. 미니언체 분석기 안되고 만약에 빙결 들 거면은 비스킷 배달 들어가지고 이니시각 봐주면 된다는 생각으로 해주시면 되겠고, 룬은 이렇게 들고 가보도록 할게요. 상대가 나름 뼈방패도 잘 까는 조합이라 재생의 바람으로 들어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야, 럼블 센스 미쳤는데? Rell이 진짜 잘 어울리는 친구들이 이런 장판 있는 친구들. 그러니까 Rell이 한타가 강하다 보니까 그 한타를 보조해주는 애들 있죠. 카타리나 뭐 사미라, 카서스, 럼블 이런 친구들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데, 아, 야, 너무 마음에 드는데? 진짜 이기고 싶은 사람들의 게임이다 이거는. 가자! 그리고 영상 괜찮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아직 안 보셨겠지만 저희 편집자와 제가 이걸로 먹고 살거든요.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일단은 가봅시다. 이 세계지도집 새로 패치된 서포트 아이템인데 이거 읽어보시면 타곤산이랑 주도검이랑 효과가 붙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아, 근데 이게 자세히 읽어보면은 챔피언에게 피해를 입히면 30골드고 미니언 처치 시 20골드를 준다는데 원거리나 근거리나 아니면 대포에도 아무것도 상관없이 20골드 고정인데, 아, 그러면 적한테 때리면 개이득 아닌가요? 라고 할 수 있어요. 맞긴 한데 적을 못 때리는 상황이면은 그냥 빠르게 미니언 저기 하면서 돈템 퀘스트 깨는 것도 좋아요. 조합이 상대가 hard CC기가 니코 정도이고 나머지 CC기가 없어가지고 장판 이니시 잘 걸어준 다음에 변수 창출만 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? 평타 기반이 둘이긴 한데 메인탱도 없어가지고 헤르메스 아니면은 아이오니아긴 한데 상대팀이 뭐 딜 찍는 거 아니라서 아이오니아 올려도 될 것 같긴 합니다.
장미단이 내게 한 많은데? 녹서 쓰고 다 알았어.
초반에는 싸우지 말고. 사미라랑 Rell은 3레벨부터 구지원 봐야 돼서 그 전까지 피관리를 얼마나 잘하냐의 싸움입니다. 이 리치를 유지하는 게 좋아요.
난 희생된 친구들.
사미라도 개념 있네. 여기가 지금 한 다이아 1?
그냥 싸우기도 하고
마스터 정도 될 것 같은데 저쪽 정화 없으니까 루시안 노려도 되긴 하겠네요.
언제나 한결같.
그죠?
이게 진짜 내 모습이다. 싸워볼까?
아, 이 Q라서 이거
건드리기만 해. 딱 날려버릴 테니까.
3인 Q 시야 다 뚫어줄게. 나이스. 게임 터졌다.
마, 혼자
<laughs> 오, 이게 Q가 은근 판정이 좋아가지고 살짝 뒤인 친구들도 많거든요. 그래서 그 판정으로 잘 이겼고, 웨이브가 좋아서 사미라 바로 집 찍었어야 했는데 이러면 빨리 밀자.
잊을 뻔했어. 난 분명히 경고했다.
야, 바로 찍어야 돼. 아, 근데 이거 안 좋다 웨이브. 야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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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너무 overturn이야 봇. 걔 노플이긴 해.
친구,
아, 리신아 너무 overturn 쓰는 거 아니야? 나도 오긴 했는데. 이러면은 이러면 먹겠다. 어쨌거나 좀 무리해서 그냥 밀치기 했는데 뭐 나쁘지 않게 됐네요. 여기 있다. 여기 찍어주고. 그부가 보턴이라 라인 당기죠. 콜해주고. 어쨌거나 본 사람이 오더 내리면 돼요. 유충 좋다. W 계속 쓰는 거는 W가 그 내려졌을 때 때리는 게 확정적이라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.
고독한 전투를 거쳐서 삶이 단련되어.
Q부터 피식이 좀 맞춰주고. 잡은 것 같은데?
녹서스는 자신들이 영웅이라는 착각에 빠져있지.
오, 야, 감 좋은데? 일단 사미라가 라인 밀 것 같고 아이오냐 씻고 옵시다. 은근 첫 템으로는 개척자 갈지 아니면은 지크 갈지 결정해야 되는데 지크 갈 것 같아요.
건
왜냐면 지금 사미라도 잘 컸고 나름 딜만 좀 나름 딜만 깔아주면은, 아, 이게 말을 못하냐? 아, 죄송합니다. 잠을 많이 못 자가지고. 대충 이해하셨죠? 예. 지크 가면 좋아요. 그 다음에 기맹 올리면 될 것 같고, 치감은 뭐 이코어로 뭐 갈 수 있으면 가는데 치감 뭐 각 안 나오니까.
검은 장미단. 이 인장은 나에겐 족쇄야. 망할 인장 같으냐. 깃발 날아가고
어우, 야.
보고 있습니다. 근데
아, 근데 이렇게까지 해야 돼? 그부가 안 보이는데?
한심한 기억다. 서둘러! 기다리는 건 질색이라고.
죄송 죄송.
아, 근데 리신이 진짜 이기고 싶나 보다. 죄송죄송하다니. 요 근래 하면은, 아니, 이거 왜 안 맞춰줌? 문철 고고? <laughs> 아니, 이거를 맞춰주네? 아, 진짜 이기고 싶나봐. 아, 그래. 좀 이렇게 좀 해라, 늘, 어? 얼마나 열정적이고 에너지 넘치냐, 어? 한 판 한 판 할 맛이 나, 페어도. 뭐,
아군이 당했습니다.
도움을 받을 거란 기대는 없었는데 고마워.
어우, 야, 사이먼이 잘 컸다. 얘 시야 좀 뚫어주고.
넌 믿을만하네. 마음에 들어. 내 앞길을 막으면 처참한 죽음뿐이야.
어씨, 최대한, 아니, 예측해서 최대한 늦게 쓴 건데 못 맞췄네. 아니, 쟤 왜 이렇게 잘 움직이는 거야? 야, 저거 입 빠졌다.
너 정도면 내가 미친 거 강철이 내 몸이 울리지.
오. 아, 근데 이거 되게 좋다니까, 지금? Rell? 개사기야.
잊을 뻔했어.
나 죽을게.
도움을 받을 거란 기대는
나이스! 밀리오 킬. 오히려 좋아. 아, 근데 나 이거 보고 있는데 이거 첫템 김행 가는 게 나아 보이는데요? 번외긴 한데 이렇게 원딜 잘 크면은 딜 충분하니까 굳이 직화 안 가도 되지. 유충도 먹고 용도 먹자.
누구도 건드리지 넌 믿을만하네.
Good. 야, 나 그냥 내려갈게. 어차피 유충 먹은 거 같아서 그냥 과감하게 오긴 했어요. 무빙 해주고.
사람들을 무시하면 빛을 얻게 말이지. 예외는 없는
왜 원딜 타깃이야, 왜? 저 Q점멸로 잡을 수 있긴 한데 굳이?
장미단은 난
아니, 밀리오가 그렇게 맛있진 않아서 좀 맛있는 친구 대상으로 할게요. 어차피 용도 있으니까 용 한타로 끌고 가도 좋고. Rell은 썰매 가주면 좋아요. 이동속도 중요한 친구라.
예외는 있는 법.
아, 왜 이러세요? 아, 지목 같네. 아, 이거 김행 가야 되는데.
뼈는 부서지고 사람들이 거짓말해.
어? 아니, 밀리오 형. 아니, 기가 막힌 점프를 막아버리네?
언제나
와드 없어도 굳이 지금은 집 안 가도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몸시야로 갔을 때 우리가 템포 굴리는 게 훨씬 빨라서 그냥 몸으로 계속 비비게 하면 될 것 같고, 이거 터트려 놓고 미리.
한심한
이런 게 은근 변수 창출을 해주기 때문에.
건드리기만 해. 날려.
아까 풀 아껴가지고 이렇게 좋은 그림일 때 시원하게 갖고 와주잖아요. 오케이. 스킬 빠졌을 때는 바로 빠지고 후회 없이. 이게 중요해. 후회 없이 빠지는 거.
철마술이라고 해. 금속으로 된 마법이지.
이렇게 가고 다음 템으로는 이거 개척자 올려주죠. 개척자 가는 이유가 어쨌거나 내가 이동속도 빨라져서 이니시각을 더 이쁘게 만들어주려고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지크의 융합은 딱 이거야. 딜 부족하면 지크의 융합으로 잘라먹기 하면서 구도 만들어주는 거고, 기사의 맹세는 우리 팀 잘 껐을 때, 치감은 말 그대로 상대 치유 효과 좋을 때, 개척자는 내가 이니시 더 빠르게 걸어줘서 판 만들어줄 수 있을 때 가면 좋아요. 근데 지금은 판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죠. 만들어줬을 때 사미라의 그 기대치가 높으니까. 그래서 개척자를 가는 겁니다. 오케이? 이런 개자석을 개자 예측이다 이 새끼야.
전설.
아니 어디. 아 그리고 Rell은 W가 너프 많이 먹어서 E마스 다음에 Q마스입니다. 아 맞아, 솔라리도 있구나. 아마 뭐 다음 템으로 솔라리 가지 않을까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 리쉬 느낌 있네. 이번 판 좀 쉽게 쉽게 간다. 전령턴이라 전령 쪽 시야 먹어주고, 그리고 이거 위쪽도 진영 바뀌었죠, top 쪽. 이게 은근 다이브하기가 괜찮아진 진영인데 굳이 안 할게요 지금. 왜냐면은 사미라가 지금 메인 딜러이기도 하고 나머지 보조 딜러들이 없어서 그냥 계속 미드 압박하면 될 것 같은데? 야 이거 내가 탈게. 야 너희 이거 조종 못하더라? 이거 그러니까 뭐냐면 이렇게 타요. 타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 돼. 이렇게. 이게 되게 쉬운데 이걸 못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. 사이온 궁 느낌, 누누 그것처럼 조준 이렇게 쓰면 된다는 느낌입니다. 아 전령이 안 타면 이제 안 바꾸는구나. 이제 호! 호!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. 영상이 아마 짧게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고농축으로 찍은 거라 좋은 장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좀 다행이라고 생각 들고, 영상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 구독자가, 아니 저희 편집자가 영상 편집하는데 구독 눌러주는 거 정말 좋아하거든요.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쿠로마노.